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아, 또 조용히.
안녕하세요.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깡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친동생과 함께 서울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 가 직접 옷을 피팅하려고 합니다. 네. 자기소개 가능하시나요?
네.
네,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깡마녀 친동생 강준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짝짝짝짝짝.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고자 하는 매장은 첫 번째 본투윈, 그리고 noice, 그리고 한남동 올라가서 렉토, 토닉, 웨이브니스, 서촌 더 올라가서 51%까지 이렇게 매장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Let's go!
이거 약간 아프리카 TV 같잖아, 이러면. 다시.
아니, 이게 남들 신경 쓰면 안 돼요. 원래
먼저 뭐라고 해야 되지?
자, 뭐 도서관 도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자, noice 브랜드 뭐 앞 도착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가기 전에 옷 코디 한번 설명해볼까요?
자, 오늘의 코디는 이제 살짝 그린 셔츠, 애프터 플레이 웨스턴 셔츠고요.
오.
그 다음 이제 가방은 드로우핏이고요. 자, 마지막에 이제 바지는 이제 밀로 아카이브라고 33 사이즈고요. 마지막 첼시 부츠는 이제 조셉트의 첼시 부츠입니다.
오.
그래서 오늘의 룩이 이렇게 딱 완성됐고요. 마지막으로 이 목걸이 포인트 딱 줘서 오늘의 무드 살짝 살렸습니다.
그 옷들 본인 옷인가요?
사실 제 옷이 아니라 이거 다 친형 옷입니다.
아, 제 옷이에요? <laughs>
제 게 하나 있죠? 부츠가 제 거고요. 나머지는 다 형 옷이에요.
그래도 잘 소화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코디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나?
네.
나는 오늘 아우터는 렉토 브랜드고 안에 이너티는 세비지, 그리고 바지 로이어, 그리고 가방은 비슬로우. 이렇게 해서 내 착장 완성해봤어. 어때?
오늘 코디가 되게 섹시한 남성, 그런 섹시한 남성 무드가 살아나네요.
약간 오늘 느낌은 딱 한남동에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
네. 지금도 딱 이 배경이랑 잘 어울려요. 지금 되게 되게 섹시한 도시 남자 그런 코디 같습니다.
일단 우리 매장 가볼까?
네, 가보시죠.
가자 가자.
Let's go!
같이 쓰죠. noice. 안녕하세요. 이쁜데?
살짝 그래요. 불편하고 많이 껴.
많이 껴? 많이 껴?
여기가 최대.
이게 가장 큰 사이즈? L 사이즈.
이게 L 사이즈. 지금 입으신 아우터 좀 어떠신가요?
근데 안에 니트나 큰 거 입고 하기엔 좀 약간 불편할 것 같아. 그냥 가벼운 이 정도?
되게 깔끔해 보입니다.
이 정도 소매 정도? 되게 이쁜데? 마음에 들어. 이거는 이제 베이지 색깔.
사이즈 좀 작은 것 같은데.
사이즈 가장 큰 L 사이즈.
아, 이 가장 큰 사이즈. 약간 저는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완전 genderless한 브랜드. 반짝이 있고.
방금 전과 좀 뭐가 다르시?
그 전 거는 좀 반짝이 같은 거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게 없고 좀 더 포근한 듯한 느낌?
네. 그럼 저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사이즈 어때 보여? 뭔가 좀 작은 것 같아. 여기가 좀 작은 것 같아.
팔 들어올릴 때 편해?
아니, 이렇게 입는 건 이거.
제 쪽 한번 보실래요?
이번에는 본투윈 매장 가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본투윈 여기로 가야 돼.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죠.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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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사이즈 어떠신가요?
총 사이즈가 4개 나오는데 나는 3 사이즈 입었고 좀 나한테 약간 넉넉하게 맞는 것 같아. 넌 어때 보여?
저는 이 사이즈가 지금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
네.
이거 본투윈 셔츠 사이즈 가장 작은 거 1 사이즈인데 되게 와이드 핏하게 나왔어요.
옷 사이즈 어때?
그래서 약간 버뮤다 팬츠에다가 신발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거 신고 입으면 이쁠 것 같아.
뒤에 돌았을 때 이 본투윈 로고가 되게 힙하다.
진짜 캐주얼하게 입기에 딱인 것 같아.
되게 힙하네. 나 이번 시즌 이 본투윈이.
나 그리고 한번 넣어서 한번 입어볼게. 너 이거 어때?
빼서 입는 게 훨씬 나아.
훨씬 나?
이거는 막 이렇게 너입하는 본투윈 이거 사이즈 몇이죠?
무조건 너 입. 이거는 2 사이즈고 3 사이즈는 조금 여유로워서 2 사이즈 입었는데 난 2 사이즈가 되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거 옷 디테일 두 줄 세련됐어.
제가 봤을 때도 이 사이즈가 좀 더 몸이 좋아 보이네요.
그 단추 3개 있고 약간 헬리닉 같은 듯한 느낌. 괜찮은데? 데일리로 입기에도 괜찮지 않아?
그쵸?
응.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포장 한번 해주고.
사이드 체스트.
강남 도산에서 이제 한남동을 넘어왔고, 아, 너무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요. 밥 뭐 먹을까?
한식 거죠, 한식.
한식?
<clears throat> 탄단지 딱 맞게. 헬창답게 또 이제 탄단지 또 따줘야 되거든요.
좋지.
탄단지 따지러 가겠습니다.
센스 좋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드디어 이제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말이 안 나오네. 참치김밥.
진짜 맛있어.
맛있어. 쌀국수.